안녕하세요, 오토하우스입니다. 오늘은 기아의 전기차 이브이식스를 시승해보려고 합니다. 어제 저희 매장에서 제가 직접 썬팅을 한 차량이라 더 정이 가네요. 내가 작업한 차에는 뭔가 모르게 애착이 느껴지더라고요. 내 차가 아닌데도. <laughs> 아직 차량 문이 잠겨 있어서 잠시 기다리는 동안에 겉모습부터 볼까요? 일단 이 차량은 사륜 옵션만 뺀 EV6 GT line 풀옵션 차량입니다. 충전했을 때 주행거리가 긴 롱레인지 차량이고요. 대략 육천만 원이 조금 넘습니다. 보조금을 받으면 오천만 원 정도 될 겁니다. GT 모델이 아니고 GT line 모델이에요. 예, 지티라는 거는 힘이 센 고성능 차량 모델을 말하는 건데, 어, GT line은 겉모습이랑 실내 모습만 고성능 모델처럼 보이게 바꾼 겁니다. 주행 성능은 기본 모델과 다르지 않습니다. 고성능 GT 모델은 내년에 출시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예, GT line 모델이에요, 이거는. 아무튼 이 GT line 모델이 일반 모델이랑 좀 다른 점은, 그리고 범퍼도 보면 일반 모델이랑 다릅니다. 여기 에어 인테이크 모양도 그렇고, 어, 그릴 모양도 무늬가 좀 다릅니다. 그리고 그 바퀴 위에 휠아치 몰딩도 일반 모델은 블랙 색상인데 이 GT line 모델은 바디 색상이랑 똑같아요. 그리고 뒤에 가서 보면 예, GT line 엠블럼이 박혀 있네요. 예, 멋있죠? 앞모습을 한번 볼까요? 앞에서 봤을 때 휀다 부위랑 보닛이 나누어지는 parting line이 없는 조개 뚜껑처럼 보이는 형태라서 보닛이 좌우로 더 커 보이고, 어떻게 보면 개구리처럼도 보이는 그런, 예, 드디어 키를 받았습니다. 어제 제가 바빠서 시승을 못하고, 예, 오늘 시승을 하게 되는데요. 오, 아, 오토로 열리게 돼 있구나. 자, 한번 실내를 볼까요? 자, EV6 GT line 차량이라고 했죠? 자, 실내에 탔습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볼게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오, 역시 파커디.
실내 디자인을 보면요, 네, EV6 GT line 모델이라고 했는데 이 GT line이 일반 모델과 다른 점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steering wheel이 D컷 steering wheel, 이렇게 보시면 D자 모양이죠. D자 모양. 일반 모델은 이게 원형입니다. 그리고 시트에 보면 스웨이드 시트입니다. 네, 스웨이드 재질이 시트에도 있고 옆에 도어 센터 trim에도 보면은 아니 스웨이드 재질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대시보드에 보면 이렇게 이런 패턴이 있는데 속도감 있는 패턴을 나타내고 있죠. 점점 이 하얀색 줄무늬가 얇았다가 점점 두꺼워지는 식으로, 이런 식으로 속도감이 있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EV6 GT line을 선택하는 경우에는 내장 색상을 이 색상밖에 할 수가 없어요. Black and white 내장 색상이거든요. 검정색, 하얀색. 이 내장 색상만 선택이 가능합니다. 다른 내장 색상은 이 GT line 모델에서는 선택할 수가 없어요. 굉장히 스포티한 디자인이죠. 이런 디자인을 원하신다면 무조건 EV6 롱레인지로 선택하셔야 되고, 그리고 최상위 trim입니다. GT line 자체가. 네, 거의 풀옵션 생각하시는 분들만 이런 디자인을 할 수가 있어요. 보조금을 받고도 오천만 원 정도는 생각을 해야 하는 가격입니다. 선루프를 볼까요? 선루프가 지금 닫혀 있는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아이오닉 파이브 같은 경우는 비전 루프라는 명칭이었는데 그 비전 루프는 이렇게 유리가 열리지가 않아요. 근데 이브이식스는 유리가 열려서 좋네요. 통기가 되고. 그런데 어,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가 아니죠. 일반 선루프예요. 예, 크기 면에서 좀 아쉽네요. 파노라마 선루프를 넣어줬으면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전기차는 중요한 것이 여러분 잘 알고 계시겠지만 충전했을 때 최대 주행 가능 거리, 그것이 중요하죠. 왜냐하면은 충전을 하는데 시간도 오래 걸리고 충전소를 찾기도 주유소에 비해서 쉽지 않고, 그래서 충전 후 주행 가능 거리가 중요한데요. 이브이식스의 경우 십구 인치 휠을 쓰고 빌트인 캠이 안 달려 있는 경우, 그리고 이륜인 경우 최대 사백칠십오 킬로미터까지 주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 제가 지금 타고 있는 모델은 이십 인치 휠에 이륜이라서 사백삼십사 킬로미터가 주행 가능하다고 하네요.
이브이식스는 롱 레인지랑 스탠다드 모델이 있죠. 어, 이 모델은 롱 레인지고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롱 레인지를 구매할 거예요. 롱 레인지가 더 주행 가는 거리가 기니까요. 배터리 용량이 커서요. 음, 롱 레인지는 배터리 용량이 칠십칠 점 사 킬로와트 아워, 그리고 스탠다드의 경우는 배터리 용량이 오십팔 킬로와트 아워라서 스탠다드는 겨우 삼백칠십 킬로미터밖에 주행 가능하지가 않아요. 예. 그리고, 어, 이륜과 사륜이 출력이 다릅니다. 사륜은 삼백이십오 마력, 그리고 이륜은 이백이십구 마력. 왜 사륜이 더 출력이 크냐면요, 이륜은 구동모터가 뒤에만 하나가 들어가고 후륜 모델인데, 어, 만약에 사륜 옵션을 넣게 되면은요, 구동모터가 앞뒤 한 개씩, 그래서 총 두 개가 들어가요. 그러면서 출력이 강해집니다. 그래서 다른 유튜버 분들이 제로백 테스트를 해놓은 걸 보니까 사륜의 경우, 음, 이브이식스 사륜의 경우 제로백 테스트를 하면은 대략 오 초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아마 이 차는 이륜이니까 뭐 제가 제로백 테스트를 해볼 수는 없지만 간이 작아서 아마 한 육 초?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무리 못해도 칠 초 안에는 끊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요. 자, 지금 방지턱이 나오고 있는데 방지턱 넘을 때 느낌을 한번 보겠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오, 뭐야 이거 방지턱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방지턱을 넘을 때 느낌이 안 나요. 어, 이번엔 조금 더 높은 방지턱인데요. 한번 넘어볼까요? 속도 안 줄이고 그냥 넘어볼게요. 이야, 엄청 부드럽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참고로 이 차는 후륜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브이식스는 힘이 세서 눈길이나 빗길에는 잘 미끄러질 수 있습니다. 눈길에서 팍 치고 나가면 차가 돌아버릴 수 있어요. 사륜 옵션을 넣으실 걸 추천드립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 차는 메리디안 사운드 시스템 옵션도 들어가 있는데요. 블루투스를 한번 연결해서 음악을 한번 틀어볼게요. 블루투스로 연결하고 유튜브로 재생을 할 거라서 원래 음질이 훌륭하지는 않은 음원이라서 이 메리디안 사운드 성능을 판단하기에는 조금 부족할 수도 있는데요. 한번 틀어볼게요. 이 차가 조금 있으면 다른 전시장으로 가야 한다고 해서 타볼 시간이 너무 촉박하네요. 자동차 전용도로도 한번 타면서 속도도 내보고 싶고 반자율주행도 해보고 싶었는데 조금 아쉽습니다. 일단 도심 주행할 때 조금 굴곡 있는 도로면이나 방지턱 넘을 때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여기에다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같은 것도 해줬으면 아주 장난 아니었겠는데요. 오늘은 여기까지 이브이식스 간단 시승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